성경 공부 열심히 하세요. 네네. 너무 고마워요. 전화 주셔서. 엄청 걱정했는데.
그런 거 같아. 아, 50, 50, 56, 44, 25, 70 했는데?
혹시 인천 따로 안 하신 거 있으세요? 아, 그냥 다 아, 틀리면 안 하셨네요.
혹시 생년월일은 어떻게 되세요?
63년.
63년?
주 재료가 마시멜로인데 마시멜로를 녹인 다음에 다시 얼리는 거거든?
응. 우와.
근데 이거 카페테리아 보이게 찍어줘.
우와, 쫀득쿠키를 선물 받았어요. 테리 언니한테. 오늘 브이로그 찍는 날이거든. 대박.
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 언니는 카페 사장님이에요.
잠깐 휴업 중.
휴학 중.
아, 휴업을.
지금 먹으면 굉장히
아,
형이 나랑 똑같이.
베트남 커피를 마시러 왔습니다. 승희 언니가 먹자 했어요. 우와, 마사지. 언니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여기. 네. 우와, 안녕하세요. 우와. 네. 아니, 언니 내가 사진으로 봤을 때 컵이 휘었다 생각했거든? 근데 진짜 컵이 휘었어. 오늘은 병원이 아니라 학교로 가는 날입니다. 학교에서 간단한 시험을 친다고 해서 오늘은 병원이 아닌 학교로 갑니다. 술기 평가도 친다고 해서 이 랩 가운도 챙겨주겠습니다.
코 온다는 줄 알았는데?
어, 야, 너 메뉴 들었네?
이거 시원 언니가 나한테 사준
아, 시원이가 들고 왔구나.
아니, 내가 들고 왔는데? 내 건데?
아, 그래? 오늘 브이로그 찍는 날이라. 니랑 축구 보러 가잖아.
오늘 브이로그 찍. 아, 그렇구나. 아, 맞네.
여진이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오늘 저녁에 축구를 보러 가는데 유나는 벌써 이렇게 유니폼을 입고 왔어요.
<laughs> 이거는 미안해. 다큐멘터리야? 몽랑극장 찍습니까?
유나야, 귀엽다.
짜증나. 니 그거 올리지 마. 편집해요, 그 부분.
유나야, 우리 어디 왔어?
우리 상암 마트저 경기장.
이 말 제대로 안 해?
야, 다시 끊어. 야, NG, NG.
NG.
NG 안 했는데.
유나야, 우리 지금 어디에 왔나요?
월드컵 경기장 왔어요.
오늘 누구랑 붙나요?
쿠웨이트. 이거 해줘. 나 봐봐. 웨이 쿠웨이트 라라라라라라 웨이.
유나가 많이 신이 난 것 같고, 이 티셔츠는 우리가 <laughs>
이 설명 중이에요 혹시?
영국의 맨시티랑 토트넘 경기를 보러 갔을 때 유나가 생일 선물로 사준 겁니다. 그래서 커플룩으로 입고 갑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다른 유니폼은 다 있는데 국대 유니폼이 없어요. 아무튼 경기장 들어가서 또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저 멀리 경기장이 보입니다. 오늘은 서울 상암, 아, 상암이 아니다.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경기를 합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손흥민 볼 생각에 설렙니다.
우와, 이재성은요?
아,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이재성을 좋아합니다. 혜령 언니.
혜련 언니한테 한마디 해.
혜령 언니, 나 사인 하나만 받아주면 안 돼요?
Please welcome the teams of Korea Republic and Kuwait.
오늘은 데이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이 끝나면 주말이니까 그래도 이틀은 쉴 수 있어요. 9시간 파이팅! 가자. 네. <laughs> 우와, 커피 사주는 언니, 어? 직장인 유빈 언니가 밥도 사주고 커피도 사줬어요.
언니도 여기 와봤지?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아, 왜 이러?
언니 오늘 예쁘다.
맞아, 맞아.
잘 어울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은 이브 근무입니다. 지금은 1시, 2시까지 병원에 도착을 하면 됩니다. 오늘도 화이팅! 이제 저녁 시간입니다. 오늘 퇴근하고 친구들이랑 치킨을 먹기로 해서 오늘 저녁은 병원식을 안 먹고 집에서 싸온 거 먹으려고 합니다. 힘들었어.
한국팀 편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편애입니다.
동영상까지 찍네.
얘들아 축하한다. 종강 취업.
축하 축하. 얘들아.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는 것.
잘 찍었는지 모르겠어.
가장 큰
2차는 요아정입니다. 아니 요거월드입니다.
요거트 월드야.
요거트 월드.
요거트 월.
처음 먹어보는 요거트 월드.
야, 얘들아 조용히 해봐.
미안.
야, 다 놓쳤잖아 지금.
집중하는. 그래, 다시 가.
나 아까부터 하나도 못 봤어.
야, 잠깐만. 야, 이 서사가 제일 중요해.
야, 나 이것도 못 봤어. 야, 이것도 더 줘.
야, 이제 진짜 조용히 해라. 그래, 언니 말 그 웃기고 그만 웃기려 해.
어. 야, 니 브이로그 그만해.
니 그
스틱스. 니 또 뭐해?
아.
또 브이로그 또 찍어. 아까 찍었잖아.
야, 나 제발 조용히 해. 몇 번째 다시 보는 거야.
야, 야, 이거 먹는다. 맛있겠다.
야, 제발 조용히 해. 니 먹는 거 아무도 안 궁금해.
아.
야, 잠깐만. 나 진짜.
맛있지?
얘들아, 한 번만 더 떠들어. 나 집 가서 보는데.
어. 야, 야, 블루베리 존나 맛있어.
지금은 새벽 2시. 쉬는 시간을 1시간 받았습니다. 1시간 동안 기깔나게 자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그니까 메이트가 있어야 되는데.